47회차 승무패 4번 경기 아테네와 앤트워프입니다. 2012년부터 챔피언스리그 두 경기에 배정되었던 배당이며 과거 두 경기 모두 밀란의 경기였습니다. 홈 기준 1승 1무를 기록 중이었고 배당 흐름에서는 원정팀 배당만 하락하며 마감했었는데요. 이번에 처음으로 홈 배당이 하락 중인 모습입니다. 아테네는 2018년 이후로 5년 만에 챔스 무대에 다시 복귀하였고 정배당을 배정받고서는 아직까지 홈패배의 기록은 없었습니다. 이 구간에서 이번에 상대하게 되는 같은 벨기에 리그의 안더레흐트와 2006년에 한 차례 만나서 무승부를 기록했던 모습도 보입니다. 앤트워프는 이번에 챔피언스리그 무대가 처음이며 이번 배당을 유로파와 컨퍼런스 리그에 첨부해 보았습니다. 원정에서 역배당을 책정받았을 때는 대부분의 경기에서 실점을 기록했었고 홈팀 배당 하락하며 마감된 경기에서는 승리 기록이 없었습니다. 아테네는 지난 시즌 자국 리그 홈 경기에서는 마지막으로 상대했던 살로니키에게만 무득점을 기록했으며 무승부 빈도가 가장 낮았으나 이번 시즌에는 시작 첫 경기부터 판세르라이키코스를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며 시즌을 시작했습니다. 앤트워프는 벨기에 주필러리그에서 지난 시즌 후반 원정부터 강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지난 시즌 마지막 8번의 원정에서 저득점 경기를 이어오다가 시즌 마지막 원정에서 젠크 상대로 다득점 무승부를 기록하고 이번 시즌 두 번의 원정 경기에서 다시 저득점 경기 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처음 챔피언스 무대에 진출한 앤트워프이기에 자료가 부족해서 양팀의 자국 리그 데이터를 첨부해 보았습니다. 도움되시길 바라며 좋은 선택하십시오.